인천 지하철 일, 이 호선의 누적 적자액은 일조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 원가보다 낮은 요금과 무임승차 등이 적자폭을 키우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대책을 찾는 토론회가 인천 언론인클럽 주최로 열렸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 시민의 발이 되고 있는 인천지하철. 오십구 점 사 킬로미터를 잇는 두 개의 노선의 연간 이용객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일억 육천육백육만 명에 달합니다. 지하철의 교통수단 분담률은 십이 퍼센트로 대중교통 중엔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버스 다음으로 높습니다. 일 인당 요금은 영 점 팔팔 달러로 주요 선진국보다 낮고 통합 환승 할인에 깨끗한 시설 등으로 우수성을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재정 악화란 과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육백삼십육억 팔천만 원이던 인천교통공사의 당기 손실액은 지난해 천오백구십일억 원으로 치솟았습니다. 개통 뒤 지난해까지 누적 적자액은 일조 육천구십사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다시 인천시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인천시 재정 지원은 이천십오 년 백십팔억 육천만 원에서 지난해 팔백삼억 구천만 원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문제는 원가에 한참 못 미치는 요금. 지난해 운임 원가 보전 비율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지하철 요금 원가는 천 원인데 삼백이십칠 원만 받고 있다 보니 적자가 쌓이는 셈입니다. 또 하나의 재정적자 요인으로 늘어나는 무임 승차를 꼽습니다. 노인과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무료로 이용하는데 지난해 무임 점유율은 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무임 승차는 의료비 절감과 우울증 감소, 교통사고 비용 절감 등 공익적 가치가 큰 만큼 정부가 손실을 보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시민들의 경우에는 적정한 요금을 분담을 해야 되는 거고요. 또 중앙정부와 또 도시철도를 운영하는 그 기관에서는 어 여기 지금 현재 그 늘어나고 있는 무임수송에 대한 적절한 보상, 그다음에 요금이 원가 이하로 책정되는 거에 대한 그런 정책적인 배려가 있어야 될 거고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개통 후 이십삼 년 차에 접어든 인천 지하철의 노후화도 심각합니다. 인천 지하철의 시설물 가운데 내구 연한이 지난 시설물은 삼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여섯 개 도시철도 중 가장 높습니다. 특히 성능 등급 C등급 이하 비중도 사십일 점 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이십일 점 이 퍼센트의 두 배 수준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무인 운전과 자회사 설립 등을 통해 적자폭을 줄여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또 서울 칠 호선 인천, 부천 연장 구간 열한 개 역 운영을 통해 연 구십오억 원 규모의 경제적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실질적인 만성적자 해소를 위해선 도시철도 기본 운임을 인상하고 무임 승차에 따른 정부 보전 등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사십억이라는 금액은 적자를 상쇄할 만한 그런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 무인 운행, 운행을 시발점으로 해서 적자 해소를 하기 위한 운영기관의 노력을 시작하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고, 그런 면에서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날 토론회는 인천 언론인클럽 주최로 진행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형구입니다.